오늘 해볼 게임 십오 분 만에 알잘딱하게 끝나는 알잘딱 개꿀잼 공포게임. 야, 이거 내가 했던 거 아니야? 이 그지가 아니 이 흔들거리는 것도 똑같은데? <clears throat> 어? 아 깜짝이야 씨. 아우 씨. 근데 엘리베이터는 안 탔었거든 그때? 어, 또 멈추겠지. 멈추고 열었는데 뭐가 있겠지. <clears throat> 어쩌라는 거야. 아 깜짝이야 씨. 아, 뭔 소리야. 아, 진짜 나한테 이런 거 왜 시켜 맨날. 아, 진짜. 나는 사망각이잖아. 유튜브 각이 아니라 난 사망각이잖아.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. 아씨, 뭔 소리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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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소리 들려. 왜 이렇게 흔들거려? 이 사람 취했어 뭐야. 아, 여기서 숨소리 들려요. 후레쉬가 없어. 어? 아, 왜 이렇게 숨소리 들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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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야? 아!
아! 아니, 숨소리 들리잖아, 저쪽에서. 이런 소리 들리잖아. 어, 님들 뭐 내가 후레쉬도 안 보, 없는데? 아무것도? 그냥 들어가야 되는 거야? 어, 이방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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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건 아닌 것 같아. 아, 지금 에어컨 온도 좀 내려. 어우, 씨. <clears throat> 어, 더워, 씨. 아, 뭔 주름을 펴. 나 몰라. 나 간다. 끄! 끄! 어! 너무 가까워. 숨소리가 너무 가까워. 나 모르겠다. 나 모르겠다. 아! 아! 잘못했어요. 불 좀 줘. 후레쉬 좀 달라고. <clears throat> 저쪽으로? 어. 어? <laughs> 뒤돌아보면서 가자. 뒤돌아보면서 가자. 심장 소리 아니야 이거? 아니 왜 아무것도 안 보이게 해놨어? 진짜 불이라도 밝게 열어놓지. 이런 식으로 게임하는 거 아니야.
아, 그냥 날 죽여줘. 그냥 날 죽여줘. <laughs> 그냥 날 죽여줘. 와, 후레쉬를 들었당. 어? 아, 이거 게임 왜 나한테 추천해주는 거야? 이런 게임 추천해주지 말라고. <laughs> 아, 진짜 나한테 왜 그러세요? 절로 가세요. 절로 가세요. 날 버려줘라. 따라가야 되는 거야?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계속 숨 쉬고 계시잖아. 저기서 숨 쉬고 계시잖아. 숨 쉬고 계신데 제가 왜 걸로 가야 돼요? 저는 이거 안 갈게요. 저기 숨 쉬지 마. 숨 쉬지 마. 숨 쉬지 말아주세요. 숨을 너무 크게 내쉬셔 저분. 핫, 핫, 핫,
탓! 잣! 음! 대한민국의 건장한 스물아홉 살 다 큰 청년으로서 무시, 무서워할 수 없지.
아, 저 지나갈게요. 잠시만요. 아, 또 잠겨있네. 하하하.
하, 이 비밀번호 아는 사람? 야, 비밀번호 아는 사람? 야! 레드 캐비넷? 캐비넷이 너무 많은데? 뒤에 계시진 않겠지? 옆에 써 있다고요? 옆, 어디? <clears throat> 아니, 빨간 캐비넷이 뒤에 있는데 빨간 캐비넷이 너무 많잖아. <laughs> 빨간 캐비넷이 너무 많잖아. 이거 후레쉬인데 성능이 왜 이렇게 꾸져? <clears throat> 후레쉬인데 성능이 왜 이렇게 꾸졌냐고.
하하, 아, 참. 하하, 이거 이분이 좀 많이 놀래키시는데. <clears throat> 근데 빨간 캐비넷 뒤를 어떻게 보죠? <clears throat> 아니, 뒤를 어떻게 보냐고. 내 눈이 가자, 가제트 만능팔이 아니잖아.
어? <clears throat> 아, 그 민망함과 멋쩍음이 갑자기 안전한 공간으로 오니까 몰려오네. <laughs> 하하, 참나. 하, 이 친구. 야, 이거. <clears throat> 자, 아, 아, 에, 할, 할, 차, 할. 나 태권도 일 단이야. 무시하지 마라. 나 태권도 일 단이다. 야, 이거 십오 분 게임이라며. <clears throat> 아, 또 숨 쉬시잖아. 저분 또 숨, 숨 쉬셔 또. 못 열어, 못 열어. 구석구석? <clears throat> 어? 얘 거꾸로 돼 있는 거 같지, 이렇게. 일구구공? 이거 백 퍼센트 나온다. 이제 나, 이제 나올 때 됐어. 다들 얼굴 얘기 그만해. 지들은 얼마나 이쁘고 잘생겼다고 저.
어, 어, 왜 문이 다시 열리는 거예요? 문 다시 닫아줘. 문 다시 닫아. 아! 난 다시 닫았어. 다시 닫았단 말이야. 아니, 이런 무기는 왜 못 챙기는데요? <clears throat> 아니, 공포, 아, 공포 게임 하는데 뒤좀 보래. 개무서워. 나 이거 어떻게 나가, 이제. 이걸 어떻게 나가냐. 빠르로 엘리베이터를 열고 나가는 거예요? 나 이거 알아. 나 이거 반지의 제왕에서
진짜 개싫다 진짜 이 쓰레기들아. 아우 진짜 나 이런.
뭐야? <clears throat> 뭐야?
된 건가? 된 거야?
어우, 진짜. 음, 아무것도 안 볼 거야. 나 아무것도 안 볼 거야. 눈 굉장히 조그맣게 해놓고 볼 거야. 눈 굉장히 조그맣게 하고 볼 거야.
아? 자, 이렇게 해서 <laughs> 어, 짧은 알잘딱 공포게임. 아, 너무 쉬웠죠? 이게 뭐가 무섭다고 그렇게 난리였어. 어? 다음에
형 민망해.
<laughs> 닥쳐. 어, 유바. <laughs>